한국사 60초 요약.
난 환웅 곰과 결혼.
고조선 오픈 왕검성이 메인 서버.
니마 우리 서파 왜 죽임?
니들이 우리 비왕장 죽였잖아.
전쟁 표시 제공.
부여 사철도 연고.
옥자 인면을 이제 가족 공동무덤.
동해 무천조변 체화.
고구려 서옥제 쟤들은 수능범위 끝.
백제스 하고 싶다.
한강은 내 거다.
난 가야, 난 가야 해.
수고했다 당나라. 이제 꺼져. 뭐야? 통일신라. 삼국 통일 완료.
8회까지 남북국시대.
고구려 백제 부활. 동해 컷.
발해 멸망.
신라 컷. 후백제 컷. 후삼국 통일 유동정벌 출발해.
하도 드리프트 공구.
조선は日本の領土です。
대한제국 황제한테 가리.
해방이다.
외세의 침략 없이 전 사라질 예정입니다. 이유는 여러분들도 알죠?
6, 5, 4, 3, 2, 1.